안녕하세요. 톤 14기 최현우입니다. 집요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제가 가고 싶은 학교의 교수님들의 서적과 논문들까지 정말 열심히 읽고 공부했고 또 그 지식들을 제 연기에 접목시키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. 그 노력들을 교수님들께서 좋게 봐주셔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선생님들의 노하우가 담긴 티칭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연기를 할 때 좋은 점과 어떤 문제점들을 정확하게 짚어주시고 또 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명확하게 제시해 주셔서 그 점이 정말 많이 도움되었습니다. 제가 한양대학교 당일날 너무 긴장해서 잠을 2시간도 채 못 자고 갔습니다. 그래서 비몽사몽해서 택시에서 막 폰을 두고 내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그날 또 하필 제시대사를 처음에 하품하는 걸로 짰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 정도를 하려고 계획을 했는데 갑자기 하면서 한 10초 동안 눈물이 막 흐르게 하품을 해서 교수님들도 그렇고 저도 당황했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총 맞은 것처럼 뱅뱅뱅 아, 아 뱅뱅.
이거 하고 교수님들 반응이 어땠나요?
2초 만에 끊겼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혹시 주식 해보셨나요? 저는 주식엔 승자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떠나는 자와 영원히 남는 자 둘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입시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끝까지 버티셔야 합니다. 저도 끝까지 버틸 테니까 여러분도 끝까지 버텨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! 피와 살 그리고 뼈까지 다 내어주신 저희 담임 선생님, 그리고 부담임 선생님, 무용 선생님, 뮤지컬 선생님, 또 제 담당이 아니신데도 제가 찾아가면 열심히 봐주셨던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하고 싶은 거 많은 아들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저희 부모님 사랑합니다.